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상대방을 안달나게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연애할 때 혹은 썸을 탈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행동하면 안 될까요? 굳이 머리를 굴려가면서까지 연애를 해야 할까요? 물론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던 시절이 있었고요. 그런데 연애할 때 상대방에게 질질 끌려다니면서 소위 말하는 을의 처지에서 힘든 연애를 이어가다 결국 이별을 하게 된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조언을 드려볼까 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방을 안달나게 하는 법. 첫 번째, 불안감의 전략. 당신에게 호감이 있는 사람을 안달나게 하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상대방의 불안 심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언제 불안감을 느낄까요? 소유하고 싶은 걸 누군가에게 뺏길 것 같거나 얻지 못할 것 같은 상황에 놓이면 불안하게 됩니다. 더구나 원하는 것이 사랑하는 사람일 땐 더욱 심각하죠. 우리가 연애를 할 때 상대방에게 질질 끌려다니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떠나가면 어쩌나 하는 그 불안한 마음 때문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이 내게 함부로 하고 무리한 요구를 해도 다 들어주면서도 오히려 눈치를 보게 되는 겁니다. 이별에 대한 두려운 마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내 삶의 전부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내 삶에서 사라져버린다는 생각만으로도 숨이 막히고 세상이 무너져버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런 두려움과 불안감 때문에 당신은 상대방에게 모든 것을 맞춰주지만 자신의 영혼까지 탈탈 털리는 그런 연애를 하게 되는 겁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내 아이일지라도 응석을 다 받아주면 버릇없는 사람으로 커나가게 됩니다. 너무 귀엽고 예쁜 강아지도 귀여워만 하고 삶의 규칙을 가르치지 않으면 아무에게나 달려들고 짖어대는 사나운 개로 성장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무례하고 막대하게 된 것은 어쩌면 당신의 책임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에게 함부로 해도 그냥 눈 감아주고 무리한 요구를 해도 다 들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예요. 진정으로 존중받고 사랑받으려면 상대방이 당신에게 함부로 대했을 때 자신의 기분이 얼마나 상했는지 분명하게 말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면 그런 요구는 들어줄 수 없다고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내 손에 움켜쥐려고 할수록 그 사람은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것입니다.
언제든 미련 없이 헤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렇다고 툭하면 헤어져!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라는 뜻은 아니에요. 사랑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상대방이 당신의 영혼까지 피폐해지는 사랑을 요구한다면 미련 없이 돌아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라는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돌아섰을 때 상대방이 당신을 잡으려는 신음조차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당신 일도 없으니까 미련이 없이 끝내세요. 버릴 각오가 되어 있어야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법입니다. 지금 이 사랑이 끝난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것은 아니에요. 자신의 마음을 잘 추스르고 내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될 겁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자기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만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약의 전략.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면 뭐든지 해주고 싶어져요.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자꾸만 넘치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상대방은 점점 당신이 이렇게 퍼주기만 하는데도 별로 고마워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게 됩니다. 상대방은 받기만 하는데 익숙하고 그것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상대방에 대한 당신의 사랑이 클수록 그것이 당신의 약점으로 작용하게 된 겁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행동을 통해 당신이 자기에게 얼마나 빠져있고 사랑하고 있는지 잘 인지하게 된 거죠. 이런 당신의 행동이 상대방을 자연스럽게 갑의 위치로 만들어주게 된 겁니다. 상대방을 점점 고마워할 줄도 모르는 싸가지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요구를 백 퍼센트 다 들어주지 말고 반만 들어주세요. 일종의 제약을 두자는 겁니다. 열 개를 다 주고 싶어도 다섯 개만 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당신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만족할 줄 모르죠. 예를 들면 처음엔 작은 선물 하나에도 고마워했지만 나중엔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줘도 눈에 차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인간은 하나를 내어주면 열을 원하고 열을 주면 목숨까지 내어주길 원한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게 계속 퍼주기만 하다가는 당신의 영혼까지 상대방에게 저당 잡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제약을 두세요. 세 번째, 연락의 전략.
사랑하는 사람이 사소한 것 하나하나 다 알고 싶은 마음에 자주 연락하고 수시로 카톡을 보냅니다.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하게 되면 상대방은 당신의 연락이 점점 귀찮아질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취미도 없나? 이젠 할 말도 없는데 뭐라고 답신을 보내? 상대방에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카톡에 대한 답신은 더욱 느려질 것이고 연락도 뜸해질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카톡이나 연락에 바로바로 답하지 않고 불안하게 만들어라 라고 조언하는 분들도, 어, 그런 유튜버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상대방에 대한 신비로움이 없어지고 더 이상 알고 싶은 게 없어지면 연락의 빈도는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러니 한꺼번에 나에 대한 모든 것을 오픈하려고 하지 마세요. 더 빨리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 나의 모든 일상이나 사생활을 다 말해주려고 하지 마세요. 과유불급이라고 지나치면 부족한 것만 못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에 대해 궁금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일상을 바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주말에 할 일이 없어? 빈둥거릴지라도 말이죠. 집에서 넷플릭스 미드를 몰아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한이 있어도 상대방에게 연락하는 욕구를 좀 참아보세요. 네 번째, 긴장감의 전략. 밀당의 고수들은 긴장감의 전략을 잘 사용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질투심과 소유욕을 유발하기 위해서 여사친 또는 남사친을 이용하죠. 호감 있는 사람이 내게 관심을 덜 보이는 것 같을 때 그들의 이성 친구들을 이용해서 긴장감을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친구 이때는 여사친일 수도 있고 남, 남사친일 수도 있겠죠. 여사친 또는 남사친이 뭔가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같이 술 한잔 마시고 올게. 어, 늦을지도 모르니까 연락 기다리지 말고 자. 상대방은 당신과 그 이성 친구가 단순한 친구 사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당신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면 당연히 그와 만나는 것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당신이 친구의 상담을 잘 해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그 친구는 꼭 나한테만 상담을 받으려고 하거든. 내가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조언을 잘 해준다고. 이런 식으로 말해요. 자꾸 이런 식의 만남이 생기면 상대방은 남사친 혹은 여사친이 당신을 채워가지 않을까 안달이 나게 됩니다. 인간은 내 것을 누군가에게 빼앗길 것 같을 때 초조하고 안달이 나게 되는 법이죠. 지금까지 상대방을 안달나게 하는 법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불안감의 전략, 두 번째, 제약의 전략, 세 번째, 연락의 전략, 네 번째, 긴장감의 전략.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 조절이 선행되어야만 이 모든 전략이 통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매번 을의 입장에서 힘든 연애를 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